인구 감소로 인해 전국적으로 빈집이 계속 늘면서 지자체마다 골치를 앓고 있는데요. 전남 담양군은 빈집을 새롭게 단장해 저렴하게 임대할 계획입니다. 이 시간에 마련한 지방소멸 기획, 오늘은 지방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빈집 활용에 적극 나선 담양군 실태를 최찬규 국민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나무의 고장인 전남 담양의 한 빈집, 천정에 거미줄이 보이고 마당에는 온통 잡초와 폐활용품이 쌓여 있습니다. 지역의 미관을 해치는 것은 물론 자칫 화재나 붕괴 우려도 있습니다.
빈집이 늘어나면 미관도 해치고 밤에 다니기가 무섭지요. 이런 집들을 깨끗하게 수리해서 사람들이 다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빈집은 담양군이 철거해 새 단장하게 될 빈집 리모델링 사업의 첫 사례, 새 단장을 한 뒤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음, 담양군의 최초의 그 시범 사업으로 하는 건데 그 입주자분들에게 저렴하게 임대료를 책정해가지고 앞으로 다양하게 활용을 할 계획입니다.
지역의 부동산 관계자가 새 단장하게 될 이 빈집을 찾았는데요. 나중에 좋은 매물이 될지 둘러봅니다.
빈집이 방치되다 보니까 이렇게 심각하네요. 그래도 고쳐서 쓸만하지 않나요?
빈집은 일 년 이상 아무도 살지 않거나 사용하지 않는 주택을 말하는데요. 고령화와 저출생 흐름 속에 현재 전국의 빈집은 모두 십삼만 사천 채, 시도별로는 전라남도가 이만 채로 가장 많습니다. 현재 담양군 내 방치된 집은 지난해 이천이십삼 년 사백다섯 채에서 지난해에는 오백사 채로 계속 늘고 있는데요. 담양군은 인구 유입과 함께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빈집 새단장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저렴한 임대료로 귀농귀촌 희망자들이 주거 부담을 덜어주고 젊은 세대들이 담양에 안정적으로 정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빈집을 매입해 새 단장한 뒤 귀농이나 귀촌을 희망하는 세대에게 임대하는 것, 월 만 원의 파격적인 임대료를 받거나 야외 무료로 임대할 것도 검토 중인데요. 젊은 층이 경제적 부담 없이 정착할 수 있도록 주거 문제부터 해결해 준다는 계획, 지역 주민들은 너도 나도 반깁니다.
동네 보기가 안 좋았는데 깨끗하게 고쳐서 임대한다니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우리 담양에 와서 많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집을 리모델링 해갖고 젊은 부부들이 와서 애기도 낳고 살면 애기 울음소리도 듣고 노인들이 얼마나 좋겠어요. 그게 많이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지역 부동산 관계자들도 빈집 새단장 사업에 한껏 기대감을 보입니다.
고쳐서 어, 새로운 사람들이 이사 온다고 하니 기대가 큽니다. 젊은 사람들이 늘어나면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고 또 아이들 교육 환경도 좋아질 것 같아요.
이 같은 담양군의 시도는 지방 소멸 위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전국의 다른 지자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지 주목됩니다.
앞으로 더 많은 빈집을 발굴하고 리모델링하여 지속적으로 주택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담양이 살기 좋은 곳이라는 인식을 확산하고 빈집이 활력을 되찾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담양군은 또 다른 빈집 활용 사업도 벌이고 있는데요. 빈집 주인의 동의를 얻어 이십여 곳을 철거 중입니다. 평탄 작업을 해주는 대신 삼 년간 주차장이나 화단 등 공공부지로 활용할 예정인데요. 정부가 추진하는 한국판 빈집은행 사업과 연계해 빈집 활용도를 더욱 높일 계획입니다. 전국의 빈집이 십삼만 채가 넘으면서 심각한 골칫거리가 되고 있는데요. 버려진 빈집을 새롭게 활용하는 지자체 정책이 전국 곳곳으로 더욱 확대되고 지방 소멸 위기를 극복하는 데 한몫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국민리포트 최창규입니다.